이런 계속 해주면 좋습니다. 천식에 좋다. 천식에. 사람이 한번 딱 걸리면 안 난 질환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천식입니다. 천식은 어렸을 때 걸리든 하면 몸이 약한 상태로 평생을 가기도 해요. 그래서 천식이라는 이 질환이 생기면 막 쌕쌕거리는 그 소리도 나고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서 벌을 막 쏘이거나 꽃가루에 이렇게 뭔가 알러지 형성이 생기면 그때부터 엄청난 고생을 합니다. 그리고 그 환절기나 이럴 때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 부분을 해결하는 방법, 안 걸리는 방법, 이 부분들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이해를 보면요. 이 폐 기능 부전을 일으키는 알레르기성 반응. 네, 천식이 폐 기능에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켜요. 그리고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오죠. 호흡기를. 따라서 이제 기도의 평활근 경련으로 기관지, 이 폐에 보면 기관지가 있죠. 기관지나 모세기관지의 점막 부종, 근육 수축 경련 및 염증을 일으킴으로 기관지에 무엇이요? 기도가 폐쇄되어서 호흡 곤란이 일어나요. 나중에 호흡이 굉장히 심각하게 이렇게 곤란해집니다. 주로 알레르기성인 경우가 많고요. 꽃가루, 먼지, 미세먼지도 포함되고요. 그다음 집 진드기, 일반 진드기, 곰팡이, 동물의 비듬. 그래서 천식 있는 분들은 절대 동물 집안에서 키우면 안 돼요. 절대 키우면 안 됩니다. 이 알레르기원으로 이제 천식 발작을 일으키는데, 이게 이제 기압 변동이라든지 갑작스러운 운동이라든지 또 기도 감염이라든지 피곤 등으로 유발되기도 합니다. OECD 평균 10만 명당 46.6명, 네, 발병률이 한국은 이 10만 명당 46명을 넘었어요. 엄청나죠? 100명 가까이 되죠. 한국인 전체의 약 10%가 천식 환자로 추정됩니다. 천식 환자, 약을 먹고 있는 환자로 추정돼요. 엄청납니다. 그리고 OECD 국가의 평균 국가 지수의 2배. 한국에. 왜 한국에 이렇게 많을까? 네, 앞으로 우리가 이렇게 공부해보면 알 내용들이 있겠지만, 아무튼 이 천식도 식생활, 그 다음에 공기, 이런 것들과 굉장히 큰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증상을 보면 발작적인 호흡 곤란이 나타나요. 그래서 숨 쉴 때마다 소리가 납니다. 여러분 그 옆에 들어보셨나요? 천식 있는 분들 옆에서 보면 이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 잠잘 때나 옆에 있으면 그게 들립니다. 그리고 호흡이 빨라져요. 여러분 사실 호흡이 빠르다는 말 자체는 수명이 빨리 <laughs> 끝난다는 뜻이에요. 호흡이 우리는 빨라질수록 호흡 빈도수가 되게 빠르잖아요. 그러면 수명이 짧습니다. 그냥 모든 동물계를 보면 호흡이 긴 동물보다 짧은 동물이 빨리 죽어요. 개가 분당 3, 40번, 사람은 한 20번, 그 다음에 거북이는 한 3번 정도. 거북이는 한번 숨 넘어갈 정도로 숨을 한참 들이쉬어요. <laughs> 그 다음에 숨을 내뱉고 하면 1분에 한 두세 번밖에 안 합니다. 사람은 한 20번 정도. 그리고 개는 더 빨라요. 그 개 숨 쉴 때 보셨나요, 옆에서? 그러니까 숨을 천천히 쉬는 게 훨씬 좋다. 네. 근데 천식이 걸리면요, 숨이 빨라져요. 그리고 숨이 길어지고 맥박이 빨라집니다. 처음에 마른 기침 하다가 점차 가래가 생겨요. 그리고 급성 천식 발작 같은 경우는 이제 호흡 곤란이 같이 오고요. 심한 경우는 쇼크나 구토, 맥박 상승과 체온 상승 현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이 천식의 발작은 특수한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더 발생돼요. 천식이 있던 사람은 1년 사이클에서 꽃가루가 한참 날릴 때, 미세먼지가 많아질 때 어떤 특정한 부분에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그리고 고양이라든지 개라든지 강아지라든지 거기에서도 많이 생길 수 있어요. 천식을 어떻게 예방해야 될까? 네, 천식을 예방하는 5가지 아주 간단한 거 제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알레르기성 체질인 경우에 이 알레르기성 원인들을 다 피하는 거예요. 알러지를 만드는 주범들을 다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단백질이라든지, 단백질 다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정상적인 칼로리 소비 이상의 단백질을 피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을 피해야 될까요? 알러지의 주범이 되는 여러 가지 물질들 있죠. 그런 것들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의 체질을 충분히 알아가는 것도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흡연을 피해야 돼요. 사실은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지만 이 천식이 있는 분들에게 흡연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세 번째는 매연이나 미세먼지 주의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천식이 없어도 관리는 똑같아요. 폐 관리가 사실 천식이 그 폐에서 일어나는 현상이기 때문에 지금 천식 환자에게 안 좋은 것이 일반 폐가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식, 유제품, 과도한 단백질, 인스턴트 식품 이런 것들 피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영양 관리를 최대한 잘 하셔야 돼요. 옛날에 보면 폐결핵이 어떤 사람에게 잘 걸렸죠? 영양이 충분한 사람, 아니 부족한 사람? 부족한 사람이 많이 걸렸죠. 면역 저항력이 떨어집니다. 자, 다섯 번째, 집에 햇빛이 잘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통풍이 잘 돼야 돼요. 통풍이. 그래서 집 안에 충분한 산소가 들어와야 되고 또 햇빛이 들어와서 살균 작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식이요법은 주식이 반드시 현미, 잡곡, 그 다음 통밀이어야 돼요. 천식 있는 사람들이 고기가 주식이거나 아니면 흰쌀이 주식인 경우에는 절대 낫지 않습니다. 약을 사용해도 천식은 잘 낫지 않아요. 식생활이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단백질은 콩, 두부, 두유, 견과, 곡물이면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호흡기 상피세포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베타카로틴 반드시 필요합니다. 녹황색 채소 필수예요. 그리고 천식이 있는 경우에 소금물 마셔야 되고 아마씨 올리브유 이런 것들 섭취를 해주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자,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천식 환자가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는 원인들은 이러한 식이요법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항산화, 항산화 식품이 천식을 예방 및 치료한다. 항산화 물질이 많은 음식들이 뭐 채소나 과일이나 뭐 견과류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충분히 드시면 천식이 굉장히 빨리 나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영양소의 부족을 막아야 돼요. 또한 비타민 C를 충분히 섭취해야 돼요. 호흡 기능이 좋지 않은 환자에게 비타민 C는 최고의 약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폐에 비타민 C가 정말 좋은 거 아시죠? 정말 폐가 안 좋은 분들이나 이 호흡기 쪽에 자주 감염이나 염증 혹은 세균에 의해서 문제가 생기는 분들은 비타민 C가 필수입니다. 레몬, 감자, 기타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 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천연치료 중에서는 천식을 다룰 수 있는 천연치료 방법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더운 물 고열치료예요. 더운 물 고열치료. 자, 물의 온도를 약 40도 정도, 그리고 30분가량을 주 5회 실시해서 몸을 담궈요. 몸을. 근데 이거는 사실 천식 환자뿐만 아니라 암 환자든 어떤 환자든 다 괜찮아요. 몸을 담그는데 그때 이제 머리와 목에 찬 수건을 둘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고열치료, 더운 물 목욕을 해주는 거 굉장히 좋고요. 두 번째는 고열찜질이에요. 등이나 가슴, 그 다음에 이쪽에 수포나 이제 아니면 수팩 등 이런 것들을 가지고 수건채 물과 같이 찌잖아요. 그러면 이제 열이 생기죠. 그 열이 갖고 있으니까 그 위에 그 다른 수건을 덮어주고 이불을 덮고 누워 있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오래 하면 안 돼요. 짧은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반복을 해주는데 예를 들면 한 25분, 30분 정도 해주면 좋아요. 찜팩이 한 15분 만에 이제 식는다 그러면 한 2회 정도 해주면 아주 좋고요. 그냥 우리가 수건을 쪄서 해도 괜찮지만 수팩을 찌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등 쪽이나 목 뒤에 그리고 가슴 쪽 해주는 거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또 이제 추가로 배꼽 밑에 복부 쪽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세 번째는 유칼립투스 오일을 사용해야 돼요. 저는 호흡기에 최고 좋은 오일 중에 하나를 유칼립투스 오일이라고 보고 있는데 시네올 성분이 되게 많아요. 감염이 주로 입을 통해서 들어와요. 입을 통해서. 코를 통해서 들어오지 않고 거의 대부분 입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래서 입을 통해서 들어온 이 감염성 세균들이 건조한 거 되게 좋아해요. 그런 건조하면 번식이 잘 돼요. 그래서 유칼립투스를 사용할 때 증기 흡입 이런 것들 굉장히 좋고요. 특히 유칼립투스 같은 경우는 갖고 다니면서 우리가 자주 흡입만 하셔도 세균의 일부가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에 손바닥에 몇 방울을 묻혀서 흡입을 하셔도 돼요. 그리고 마스크에다가 떨어뜨려서 하셔도 되고요. 천식이 있거나 한 분들은 이제 물론 우리가 좋은 공기를 마셔야 되겠지만 그게 너무 좋지 않거나 숨이 너무 차는 분들은 마스크에 유칼립투스 오일이나 이런 페퍼민트 오일들을 조금씩 떨어뜨려서 흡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천식 환자들이 보통 약만 먹는 게 아니고 뿌리잖아요. 네, 뿌리는데 사실 그 뿌리는 것에도 약이 다 들어있어요. 네, 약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유칼립투스를 뿌리던가 네, 이런 것들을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증기 흡입을 할 때는 보통 우리가 기도성 관련된 염증이 있을 때는 병원에서 그 가습기 같이 쪼이잖아요. 증기 쪼이죠. 그 전기 코드 꽂아가지고 거기 약을 넣어가지고 막 이렇게 올라오게. 그럼 그걸 이제 쪼입니다. 그러면 그 약성분들이 들어와서 염증을 좀 줄어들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 증기 흡입이 정말 좋아요. 증기 흡입은 대야를 준비해 놓고 뜨거운 물을 붓는 거예요. 커피포트에다가. 그리고 거기다 유칼립투스 한 10방울, 15방울 정도, 1리터 정도는 담아두시면 좋아요. 그리고 절반 정도를 놓고, 그리고 이제 한 1m, 1m 정도 되는 포 있죠. 포나 수건 큰 거, 그런 것들을 이제 머리 위에다가 싸가지고 이렇게 그게 날아가지 않도록. 예전엔 저는 그냥 시켰었거든요. 근데 우산을 하고 하면 그래 덜 날아가고, 우산 없는 것보다 우산이 훨씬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우산보다는 천을 다 덮어놓는, 이불 같은 거 덮어놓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그 책상에 앉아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 얼굴에 몽골몽골 다 올라와요. 저도 가끔은 합니다. 가끔이라기보다는 이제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제 상기도 쪽에 염증이 있다 생각하면 예방을 해요. 사람들이 제가 감기 잘 안 걸리니까 뭐 약 먹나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저는 1년에 감기 물론 걸린 것 같지만 증상 없이 지나갈 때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1년 365일 만약에 우리 아이들은 감기 몇 번 걸리잖아요. 안 걸립니다. 이제 예를 들면 어떤 땐 금식을 하고 어떤 땐 레몬을 마시고 어떤 땐 증기 흡입을 해요. 근데 증기 흡입도 정말 효과가 있어요. 컴퓨터 그 책상 앞에다가 해가지고 하면 얼굴에 촉촉한 게 다 묻어요. 그러면 한 전 30분 정도, 한 초반에 하잖아요. 감기 안 걸립니다. 웬만하면 안 걸려요. 그리고 물을 정말 많이 마셔요. 소변이 맑게 나오죠. 천식에도 정말 좋다. 아시겠죠? 이게 천식에 좋고 기관지, 폐, 감기 종류에 정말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소금물 혹은 프로폴리스를 사용하는 거예요. 소금과 프로폴리스는 이 천식의 주범인 여러 가지 알러지성 어떠한 그 작용들을 망가뜨리거나 이제 그것을 파괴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미네랄 소금을 매일 마셔주거나 프로폴리스를 먹게 되면 천식을 예방하거나 회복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수패치, 한방 패치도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저번에 연락이 오신 분 중에 한 분은 자기는 이제 천식, 비염 막 나았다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근데 그분은 자연식을 하기도 했지만 수패치를 하루에 2번씩 폐와 등 쪽, 그러니까 하루에 4장씩 쓰신 거예요. 그래서 한 2주, 3주, 한 달 막 지나면서 증상이 좀씩 줄어들더니 나중에는 이제 환절기 때 전혀 알러지성이 없었고 되게 좋아졌다, 거의 나은 것 같다라고 표현까지 했어요. 근데 그분은 이제 수패치를 아침에 붙여서 오후에 떼고 쉬었다가 저녁에 붙여서 다음날 떼고 이렇게 해서 매일 그렇게 반복을 하셨는데, 수패치 같은 경우, 숯가루 같은 경우는 염증을 이제 빨아당기거나 혹은 또 몸속의 신경을 굉장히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리고 혈류를 잘 순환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것도 좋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천식을 위해서 알아야 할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죠. 한국에 천식 환자가 이렇게 많은데도 우리는 천식에 대해서 무지한 경우가 되게 많이 있어요. 천식이 무엇인지도 모르거나 아니면 천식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모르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고요. 앞으로 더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공기가 더 안 좋아지죠. 그래서 사람들이 집안에 애완견 많이 키우죠. 그리고 또 항생제 많이 사용하죠. 그리고 또 이제 음식 영양의 밸런스가 맞지 않죠. 그럼 앞으로 천식이라는 질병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절대 줄어들지 않습니다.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알아야 될 몇 가지를 알고 있다면 주변의 사람들에게 천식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봉사해 주시거나 충분히 이제 알려주셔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하면 회복될 수 있는지 충분한 지침서가 될 수 있어요. 자, 우리 천식을 위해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가 폐를 훈련시켜야 돼요. 반드시. 폐를 훈련시키는데 저는 이런 거 좋은 것 같아요. 피리를 불거나 하모니카 같은 거, 그리고 리코더 이런 것들, 아니면 단소, 혹은 또 나팔, 색소폰 이런 거 아주 부드럽게 부를 수 있는 것들은 괜찮습니다. 너무 힘들게 하면 안 되고요. 무리하지 않을 정도로 이런 거 호흡, 폐를 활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 좋습니다. 그리고 노래 부르는 것도 되게 좋아요. 노래를 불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숨이 많이 찹니다. 네, 여러분 혹시 그냥 산에 가실 때 대화를 하거나 노래를 해보신 적 있어요? 대화를 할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등산하면서 노래 못 부릅니다. 숨차서. 올라가면서 노래 한번 열심히 시작부터 끝까지 한번 노래 부르면서 가보세요. 숨 엄청 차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폐 기능을 정말 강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기관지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책상에 앉아서 10분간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뱉는 거 의식을 하셔야 돼요. 이 호흡법을 하셔야 돼요. 한 10분 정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것이 습관이 되냐면 입으로 숨 쉬지 않는 것을 습관을 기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안 나는 것은요, 입으로 숨을 쉴 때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반드시 무엇으로 한다? 코로 숨을 쉰다. 천천히. 이때 여러분들이 뭐 일하시는 거 아니니까 한 분당 한 15회 정도 아니면 10회 정도까지도 괜찮아요. 그럼 하면 지금 제가 초를 보니까 10초까지는 좀 힘들 수 있어요. 10초면은 분당 6회를 하는 거예요. 그죠? 충분히 아주 편하게요. 한 10초, 12초, 이게 좀씩 더 늘어날 수 있어요. 도 닦는 사람들은 숨을 빨리 안 쉬어요. <laughs> 천천히 쉽니다. 도 닦는 스님들이나 도인들이 보면 <laughs> 막 쉬지 않잖아요. 천천히 이제 마음 편하게. 그래야 도를 닦을 수 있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천천히 숨을 쉬어서 이제 이 습관을 한 10분 정도만 가지세요. 그러면 본인도 모르게 입으로 숨을 안 쉬어도 돼요. 코로 하루에 10분씩. 근데 이게요, 천식 환자 아니라도 다 좋아요. 암 환자 정말 좋고요. 아토피 환자분들도 좋아요. 저도 책상 앞에 앉았을 때 제가 꼭 10분은 정해놓지 않지만 꼭 앉아서 이렇게 조용히 눈을 감고 그렇게 한 적들이 종종 있습니다. 너무 편해, 마음이 편해져요. 자율신경 안정에 최고입니다. 자율신경이 안 좋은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눈을 감고 자세를 똑바로 한 다음에 양반 자세도 괜찮아요. 허리를 펴고 가슴을 쭉 열으셔야 돼요. 그래야 폐가 운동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숨을 천천히 진정이 돼요. 느끼시나요? 진정이 돼요. 그 사람들이 이 진정을 느끼면서 요가를 하고 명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 이런 자기 훈련 계속 해주면 좋습니다. 어디에 좋다? 천식에 좋다. 천식에, 폐에 좋다. 입으로 숨을 쉬지 않고 코로 숨을 쉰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천식이 심한 분들은 저는 섬유옷보다는 면옷 입으라고 추천드려요. 가급적이에요. 가급적. 특히 속옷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좋은 공기를 마셔야 하는데 잠자는 방의 온도가 절대 더우면 안 돼요. 덥다라는 느낌을 받으면 안 돼요. 서늘하다 좀 그렇고 선선하다, 선선하다. <laughs> 내가 이 방에 있어도 나는 노화가 안 될 것 같다. 그런 온도가 있을 겁니다. 분명히. 절대 30도는 아니에요. 29도도 아니에요. 잠자는 온도, 인간에게 가장 좋은 온도가 대략 18도에서 23도 정도 됩니다. 그 정도면 아마 여러분 되게 추워하실걸요. 23도면 추우실 거예요. 제가 그 중앙난방 시스템에서 28도만 딱 해놓잖아요. 전화가 엄청 와요. 춥다고요. 아무튼 방의 온도가 뜨겁지 않은 거 좋습니다. 많아도 25도 이상 넘어가지 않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암, 당뇨, 고혈압, 아토피 혹은 천식이다 그러면 더 서늘할수록 좋아요. 대신에 몸이 차면 안 돼요. 그냥 서늘해지는 만큼 몸은 따뜻해져야 돼요. 근데 이불을 오리털 이불 같은 거 아니면 그런 거 있죠. 성능 좋은 것들 덮고 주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습관을 시켜야 돼요. 습관을. 천식을 위해서 또 건강을 위해서 시원한 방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냄새가 강한 약품, 향소, 꽃 이런 것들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천식 환자에게 꽃 선물하시면 안 돼요. 네, 꽃다발 들고 하시면 안 돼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거, 체온을 한결같이 유지하는 거예요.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고 충분한 수분 섭취 중요합니다. 그리고 호흡기가 절대 건조하지 않도록 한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애완동물을 키우지 않는다. 이제 심한 분들은요, 심한 분들은 식이요법과 천연치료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회복 가능해요. 천식 환자가 낫는 거 정말 많이 봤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